갑시다. 여기는 뭐야? 여기 공원에 되게 여유로워 보이던데? 가볼게요.
There's some things I'm about to tell you that's something in common. You're born in April, babe, and I know you're an only child, and so did I.
들어가 보실게요.
So am I.
와,
There's some things I'm about to say that might make you feel the pleasure.
뭔가 되게 평안해.
You listen to jazz, but love the vibe through my music, heard them all.
저쪽에서 촬영도 하시나 봐요. 뭔가 엄청 전주 같아요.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뭔가 되게 기분이 좋아지는 느낌이랄까? 마스크를 꼭 착용해주세요.
네, 로맨틱 가야 해. 아니, 여기 예쁜 데가 너무 많다. 나 여기 가고 싶어. 수로왕. 수로왕. 수로왕과 호왕후가 함께 거닐던 정원. 가봐야겠어. 고고! 가보자, 우리도. 우리 이제 결혼 기념일 1주년이에요. 그래서 여기 신행길을 찾아왔답니다. 여기에 쌍어문이 있다던데? 찾아봅시다. 너무 멋있다. 와, 여기 밑에 동물 신들도 있어. 그다음에 여기 밑에를 보면 이렇게 QR코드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로 어디가 남릉정문이라고?
여기가 남릉정문이에요.
어머머머, 갑자기 길 가다가 찾았어요, 여러분. 와, 귀엽다.
나 여기 너무 가보고 싶어요. 여기. 여기 갔다가, 네, 봉리단길 갔다가 데이트를 마칠 거예요. 김해로 놀러 오세요. 너도 안녕 해줄래? 안녕. 다시 NG NG 컷 컷.